이 말을 들으면 가슴이 철렁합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신 뒤 자식들이 제일 먼저 하는 말. 이걸 언제 다 치우지? 유품 정리사가 직접 들은 이 한마디에는 사랑과 미안함, 그리고 후회가 함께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돈이 아니라 삶에 대한 정리입니다. 누구나 언젠가 떠나지만 그 뒤에 남겨진 건 결국 자식이 감당해야 하는 짐이 됩니다. 이건 유품이 아니라 관계의 흔적이자 삶의 무게입니다. 그 무게를 덜어내야 남은 사람도 떠나는 사람도 편안해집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서울의 한 아파트에서 유품 정리를 하던 정리사는 말했습니다. 방 안 가득 쌓인 옷과 이불, 상자들을 보며 가족이 한숨을 쉬더랍니다. 어머니는 물건을 버리는 걸 너무 아까워하셨어요. 옷장엔 10년 넘은 코트, 한 번도 입지 않은 옷, 낡은 수건이 가득했습니다. 자식은 눈물을 삼키며 말했답니다. 엄마는 이걸 보면서 추억이라 생각하셨겠죠. 근데 저희에겐 짐이에요. 그 말은 냉정했지만 진심이었습니다. 사랑했던 물건들이 결국 자식에겐 부담이 되었습니다. 정리사는 그날 이후로 모든 강연에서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살아있을 때 버려야 합니다. 그래야 삶이 가벼워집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경기도의 한 단독주택. 홀로 사시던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분의 방엔 낡은 라디오, 고장난 선풍기, 깨진 시계, 그리고 오래된 약봉지가 수북했습니다. 자식들은 정리를 하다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아버지는 늘 고쳐서 쓴다고 하셨죠. 근데 결국 아무것도 고치지 못한 채 남기고 가셨네요. 그 말이 참 아프죠. 언젠가 고치겠다는 마음은 결국 미뤄진 정리가 됩니다. 인생도 그렇습니다. 미루는 건 내일의 편안함을 없애는 일입니다. 그날 그 집의 유품 정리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물건이 아니라 후회를 버리고 떠나야 진짜 정리가 됩니다. 세 번째 사례는 조금 다른 이야기입니다. 한 노부부의 집을 정리하던 현장이었습니다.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나고 아내는 그가 입던 옷을 그대로 두고 5년을 지냈습니다. 옷장 문을 열면 아직도 그 사람의 냄새가 남아있었죠. 유품 정리사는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혹시 이 옷은 정리하셔도 괜찮을까요? 아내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이건 남편이 아니라 제 마음이에요. 이걸 버리면 진짜 혼자가 되는 것 같아서요. 그 말에 정리사는 한참을 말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아내는 옷 한 벌만 남기고 나머지를 사진으로 찍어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말했답니다. 사진으로 남기니 마음이 덜 아프네요. 그날 이후 그분의 집에는 빛이 들어왔습니다. 정리는 버림이 아니라 남겨진 마음을 정돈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를 듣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언젠가 내 자식에게 짐이 될까 두렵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라도 정리를 시작해야 합니다. 정리의 핵심은 단순히 물건을 버리는 게 아닙니다. 내가 진짜 필요한 것을 구분하는 일입니다.
그건 곧 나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먼저 옷장부터 열어보세요. 손이 가지 않는 옷이 절반을 넘습니다. 언젠가 입겠지라는 마음이 가장 큰 착각입니다. 그 옷을 입을 내일은 오지 않습니다. 기억은 남기되 물건은 보내세요. 옷을 정리하면 마음의 짐도 함께 줄어듭니다. 다음은 서랍입니다. 약봉지, 사용기한 지난 영수증, 낡은 충전기, 고장난 리모컨. 이런 것들은 내 건강이나 삶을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그저 공간을 차지하고 있을 뿐입니다. 서랍을 비워야 새로운 인생이 들어옵니다. 빈 공간이 있어야 바람이 통하고 바람이 통해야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그릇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에게 물려줄 추억이라 생각하지만 그건 물건이 아니라 마음으로 전하면 됩니다. 두 세트만 남기세요. 매일 사용하는 그릇이 진짜 내 인생의 그릇입니다. 남은 건 사진으로 남기면 충분합니다. 사진은 기억을 담지만 짐은 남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사람의 물건입니다. 떠난 사람의 옷, 손때 묻은 물건을 버리기 어렵죠. 하지만 유품 정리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건 사랑이 아니라 미련이에요. 그 사람은 당신이 행복하게 살길 바랄 겁니다. 떠난 사람을 위해 남겨진 내가 더 무겁게 살 필요는 없습니다. 정리는 사랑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그 사람을 위해 내가 다시 가볍게 살아가는 것. 그게 진짜 추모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봅니다. 이걸 지금 왜 해야 하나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정리를 미루면 언젠가 누군가 대신하게 됩니다. 그건 내가 아닌 자식의 몫이 됩니다. 내가 떠난 뒤 자식이 울면서 내 물건을 버리게 하지 않으려면 지금 해야 합니다. 오늘 밤 집안을 한번 둘러보세요. 그 물건들이 나를 위해 있는 건지 아니면 내가 그 물건에 묶여 있는 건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정리란 버리는 게 아니라 인생을 다시 채우는 일입니다. 남은 인생이 가볍고 따뜻하려면 공간도 마음도 정돈되어야 합니다. 물건이 줄면 마음의 통로가 넓어집니다. 그때부터 보입니다. 내가 진짜 사랑해야 할 사람, 지켜야 할 시간, 그리고 남겨야 할 마음. 오늘 영상이 마음에 남았다면 가족과 함께 이야기해보세요. 우리도 미리 정리해둘까? 그 대화 하나가 가족의 마음을 이어줍니다. 남겨지는 사람에게 미안함이 아닌 고마움을 남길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유품 정리사가 말한 진짜 삶의 정리입니다. 정리의 끝은 비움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떠나도 남습니다. 유품 정리사는 말했습니다. 정리는 버림이 아니라 남은 인생을 새로 채우는 일이라고. 이 말은 단순히 감정적인 조언이 아닙니다. 삶의 후반부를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한 구체적인 전략이기도 합니다. 노년의 정리란 단순히 물건을 비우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관계, 공간을 재구성하는 과정입니다.
오늘은 전문가의 시선으로 그 정리의 방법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첫째, 공간의 정리입니다. 우리 뇌는 시각적인 자극에 영향을 받습니다. 집안에 물건이 많을수록 불안감과 피로감이 커집니다. 특히 노년층의 경우 물건이 많은 집일수록 사고 위험이 높습니다. 넘어지거나 작은 불씨가 화재로 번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공간을 정리한다는 건 단순히 깔끔함이 아니라 안전을 확보하는 일입니다. 방 하나를 정리할 때마다 불필요한 물건을 줄이고 자주 쓰는 물건만 가까이에 두세요. 이건 기억력 저하를 예방하는 가장 쉬운 두뇌 자극 훈련이기도 합니다. 무질서한 환경은 뇌를 피로하게 하고 정돈된 공간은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둘째, 감정의 정리입니다. 유품 정리 현장에서 가장 어려운 건 물건이 아니라 마음이라고 합니다. 떠난 사람의 흔적, 함께 썼던 물건, 오래된 편지 같은 것들이죠. 하지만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물건을 통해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기억해야 합니다. 떠난 사람의 물건은 사진으로 남기고 공간은 새로운 의미로 채워야 합니다. 그게 진짜 기억의 지속입니다. 한 장의 사진은 짐을 덜고도 추억을 충분히 남깁니다. 그 사진을 볼 때마다 정리 잘했다는 마음이 들 것입니다. 셋째, 인간관계의 정리입니다. 노년의 고독은 단순히 혼자 있는 데서 오지 않습니다. 정리되지 않은 관계에서 더 큰 피로가 시작됩니다. 오랜 원망, 지나간 다툼, 얽혀있는 미련들. 이것들이 마음속에서 쌓이면 아무리 집이 깨끗해도 마음은 정리되지 않습니다. 정리란 용서의 다른 이름입니다. 미안했던 사람에게 연락을 하고 보고 싶은 사람에게 안부를 전해보세요. 그 한 통의 전화가 수십 년의 짐을 덜어줍니다. 관계를 정리하면 마음이 비워지고 그 빈자리에 평안이 들어옵니다. 넷째, 디지털 정리입니다. 이제는 물건보다 데이터가 더 많습니다. 핸드폰에 남겨진 사진, 문자, 계좌, 각종 가입 정보들. 노년기에 들어서면 이 또한 정리 대상이 됩니다. 비밀번호를 기록하고 꼭 필요한 계정만 남기세요. 자식에게 전달할 파일이나 문서는 정리된 폴더에 보관해 두세요. 정리되지 않은 데이터는 나중에 가족들에게 큰 혼란이 됩니다. 디지털 유언장을 작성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건 죽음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남은 삶을 정돈하는 성숙한 태도입니다. 다섯째, 재정의 정리입니다. 노년의 불안은 대부분 돈에서 비롯됩니다. 돈을 버는 시기가 아니라 쓰는 시기로 전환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재정의 정리는 단순한 절약이 아닙니다. 어떻게 써야 마음이 편한가를 기준으로 나의 지출 구조를 새로 만들어야 합니다.
필요한 생활비, 예비비, 사회기여비로 나누어 관리하세요. 특히 물건을 사는 대신 경험을 사는 데 투자하세요. 여행, 봉사, 취미활동 같은 경험은 물건보다 훨씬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돈이 줄어도 행복이 줄지 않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여섯째, 시간의 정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시간이 너무 많아요. 하지만 그건 착각입니다. 시간이 많아진 게 아니라 방향이 사라진 겁니다. 하루의 일정에 리듬을 만들면 인생이 다시 살아납니다. 아침에 산책, 점심엔 사람을 만나고 오후엔 책을 읽는 작은 계획이라도 세워보세요. 정리된 시간표는 무기력함을 이기는 최고의 약입니다. 정돈된 하루가 반복되면 삶의 의미가 자연스럽게 쌓입니다. 일곱째, 나 자신에 대한 정리입니다. 물건도 관계도 결국은 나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유품 정리사가 자주 하는 말 중 이런 게 있습니다. 남은 사람을 위한 정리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자신을 위한 정리입니다. 내가 나를 인정하고 나를 가볍게 만들 때 인생의 마지막까지 존엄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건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한 게 아니라 스스로에게 하는 선물입니다. 노년의 정리는 자기 존중의 표현입니다. 정리할수록 삶의 품격이 드러납니다. 정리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정리는 죽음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삶을 준비하는 일이라고. 정리된 사람은 후회가 적고 미련이 없습니다. 물건이 줄수록 생각이 명확해지고 욕심이 줄수록 평안이 깊어집니다. 정리를 통해 진짜 중요한 것만 남는다면 그건 곧 당신의 인생 철학이 됩니다. 그 철학이 자식에게 그리고 세상에 전해집니다. 버린 자리에 새로운 삶이 들어옵니다. 비운 만큼 행복이 채워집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오늘 나는 무엇을 버릴 수 있을까? 어떤 짐을 덜어야 내 마음이 조금 더 자유로워질까? 그 질문을 마음속에 남겨보세요. 하루에 단 한 가지라도 버리면 됩니다. 그게 옷이든 낡은 물건이든 오래된 미련이든 상관없습니다. 버리는 순간 삶은 가벼워지고 그 가벼움이 바로 행복의 시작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잠시 멈추고 집안을 둘러보세요. 그 안에 지난 세월의 흔적이 얼마나 많은지 느껴보세요. 그리고 나직하게 말해보세요. 이젠 놓아주자. 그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정리의 시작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작은 결심 하나, 그것으로도 인생은 바뀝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다음 이야기를 만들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은 지금 어떤 것을 정리하고 싶은가요? 그 이야기들이 또 다른 누군가의 마음을 정리하는 힘이 됩니다. 정리는 결국 서로에게 배우는 과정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인생이 조금 더 가벼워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